자, 우리 삼성전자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지금 삼성전자의 주가가 꽤나 준수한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지금 약간의 보합권, 그러니까 음전과 양전을 계속해서 반복하고 있어요. 자, 오늘 이런 긴 윗꼬리가 달릴 수밖에 없었던 진짜 이유를 우리 주주분들이 알고 가셔야 된다. 그걸 오늘 영상을 통해 말씀을 드릴 거니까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자, 영상 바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시간이 별로 없으니까 지금 보시면 외인들의 대량 매도가 나오기 시작했어요. 자, 외인들이 오늘 왜 매도를 했을까요? 이게 사실은 큰 일은 아니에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은 지금 자, 삼성전자 같은 경우 신용 이 매매 비율이 굉장히 올라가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공여율이 10%, 여러분들 15%가 되면은 사실상 우린 너무 위험하다라고 평가를 해요. 근데 지금 10%에서 15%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 말은 즉슨 지금 삼성전자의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다로 베팅하고 있는 개인들이 많아졌고, 이 신용잔고의 물량을 빼와서, 그러니까 빚을 내서 삼성전자에 들어오는 사람들이 매우 많아졌다라는 거거든요. 그건 또 어떻게 우리가 해석할 수 있어요? 그렇죠. 나중에 어떠한 하락 혹은 리스크가 발생이 될 때 강한 조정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추격 매수를 들어갈 타이밍이냐, 그거를 우리가 명확하게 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분명히 지금 여러분들께서 아, 지금 삼성전자 들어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 들어가 마라 고민하고 계신 주주분들 정말 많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미 이 중요한 매물대를 우리가 뚫어낸 것 같은데 이거 괜찮은 거 아닌가? 들어가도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상단에 물려 계셨던 주주분들이 평단 조절을 어디서 했을까요, 여러분들? 여기서 했을까요? 평단 조절을. 만약에 이 저점에서 완벽하게 평단 조절이 들어갔다라고 하면 매물대는 이 구간에 만들어져 있겠죠. 근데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렸죠. 평단 조절은 수차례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막연하게 72,000원 구간을 뚫어냈다고 해서 막연하게 그냥 들어가는 게 아니라 앞으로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공급계약 체결에 대한 이슈들이나 삼성전자 HBM4에 대한 기대감들 추가적으로 나와줘야 된다라는 거거든요. 지금 일단은 우리가 막연하게 뚫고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보는 게 아니라 위에 있는 진짜 매물대들이 또 얼마나 남았는가 여부를 파악하면서 쫓아가야죠. 그렇죠? 지금 보면은 여러분들한테 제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매물대가 자 상단에서 들어왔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근데 그러면은 주가가 쭉 밀리다가 어디서 평단 조절이 좀 들어왔을까요? 이 구간? 이 구간? 아니죠. 여기 남아있잖아요. 여기서 한번 주가 눌리다가 반등이 나왔던 이 구간에서 평단 조절이 한번 들어온 겁니다. 그러면 어디 형성이 되어 있다? 평단 조절이 바로 여기 이 매물대 여러분들 중간에 만들어진 겁니다.
이해하셨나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현 구간에 막연하게 그냥 올라가겠지, 기다리자, 따라가자가 아니라 이러한 구간들을 잡아볼 줄 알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이해하셨죠? 그래서 지금 현 상황은 그렇고, 일단 주봉으로 좀 봐도, 자, 일단 우리 주주분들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저도 진짜 담고 싶긴 하거든요. 근데 저도 진짜 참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이 외국인들의 수급이 들어와 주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게 맞는데, 오늘 같은 경우 외인들의 단기적인 차익 실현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진짜 이거는요, 뇌를 여러분들 머리를 차갑게 만들고 진짜 정리를 잘 해야 돼요. 지금 어떻게 나올 수 있어요? 지금 앞으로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제일 큰 움직임 뭐야? 한번 눌렀다 가야죠, 여러분들. 삼성전자 이전에 이 정도의 변동폭이 이 앞에서 나온 적이 있습니까, 여러분들? 이때를 제외하고는, 정말 미쳐있을 때를 제외하고는 이러한 움직임이 또다시 나올 거라는 이 확신을 가지고 말씀을 드리기가 어려워요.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때도 장대 양봉이 마지막에 피날레로 나와주고 나서 어떻게 했다? 주가 쭉 밀렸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전에 보여줬던 똑같은 패턴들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삼성전자 같은 경우 강한 상승이 나오고서 장대 양봉이 나온 다음에 어떻게 된다? 주가가 쭉 밀리는 이 패턴이 이전에 나왔던 패턴이 그대로 나오고 있다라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저도 너무나도 들어가고 싶고 물량을 더 담고 싶지만서도 더 기다려보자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있단 말이에요. 지금 나오고 있는 패턴들이 우리가 막연하게 들어가야 되는 구간이 아니고, 그리고 오늘 삼성전자 실적 발표 좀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들? 다소 아쉬웠죠. 일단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영업이익 자체는 25% 정도가 더 낮았어요. 이거는 좀 아쉽긴 해요, 솔직히. 그리고 순이익도 마찬가지 22% 정도 낮았죠. 그쵸? 이게 결국에는 삼성전자의 주가를 지금 당장 밑으로 꽂아 넣을 수 있는 정말 엄청난 악재로 반영이 되진 않을 테지만 시작점이 될 수는 있다라는 거야. 그 불똥이 될 수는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기름이 부어져 있는 상황에서 이러한 불똥 하나하나 여러분들 조심해야죠. 그렇죠? 낙엽 하나 조심해야 될 때라는 겁니다. 그리고 다시 분봉으로 돌아와서 이번에는, 자, 분봉에서 보면은 지금 주가가 쭉 밀고 올라갔다가 전부 다 다시 밀리고서 어떻게 되고 있다? 변동성이 나오고 있어요. 여기서 매수와 매도가 반복적으로 나오고 있는 건데, 그냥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저는요, 지금 똑같아요. 지금 일단 당장은 우리 주주분들한테 추격 매수 절대 금지라고 말씀을 드려요. 지금 절대 아니고, 소통방 통해서 이미 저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지금 무작정 들어가기보다는 명확한 상황을 좀 잡아가야 된다. 일단은 삼성전자와 가장 큰 연관성이 있는 AMD. 지금 미국 시장의 AMD의 주가 장악력이 장난 아니거든요. AMD가 지금 미친 듯이 올라오고 있어요.
AMD 사실 이거 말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AMD를 여러분들 바닥에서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AMD 진짜 많은 수익을 좀 냈는데 어쨌든 지금 들어가라고 말씀드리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들한테 제가 권유드리는 건 절대 아니고 저는 오히려 삼성전자의 명확한 수급을 보면서 들어가는 게 더 여러분들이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확률이 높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 여러분들 이 삼성전자 조금만 더 생각해 보자고요. 매도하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지금 당장 여러분들 상황이 오면 말씀을 드릴 테니까 그 상황에 맞춰서 우리가 좀 변동성을 가져가 보자고요. 이해하셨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이 무역 협상이 여러분들 잘 진행이 됐어요. 일단 25%에서 15%로 인하가 되면서 일단 삼성전자한테는 더할 나위 없이 좋습니다. 근데 이 실적에 대한 모멘텀 때문에 주가가 이렇게 눌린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현상을 좀 명확하게 놓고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들 단기적으로 실적에 대한 부분 아무 문제 없어요. 기대감 살아있고 관세, 앞으로 이 관세에 대한 인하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실적에 대한 모멘텀은 자연스럽게 만들어질 겁니다. 근데 우리가 지금 걱정하는 건 뭐예요? 단기적인 눌림목. 지금 굳이 들어갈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주가가 눌렸다가 저점에서 잡아서 끌어올리면 되는 거니까. 이해하셨죠? 이러한 포인트들을 우리가 좀 잡아가야 된다. 자, 여러분들 위에다가 제가 번호를 좀 빠르게 띄워드릴게요. 010-641-8706번. 제가 번호를 띄워드린 이유는 너무 간단합니다. 제가 지금 실시간으로 텔레그램 정보방, 소통방과 카톡방을 운영하고 있어요. 톡방을 운영하는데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 삼전이라고 남기시고 뒤에다가 톡이라고 남기시거나 텔 이라고 남기시면 제가 톡이라고 남기신 주주분들은 톡방 초대를 도와드릴 거고 텔이라고 남기신 주주 여러분들은 텔레그램 소통방 입장 링크를 보내드릴 겁니다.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남겨놓으시면은 제가 돈 받습니까? 돈 달라고 해요? 아니죠. 무료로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고 입장에서도 마찬가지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는데 큰 도움이 될 수밖에 없는 정보들을 제공해 드리면서 단지 이 구독과 좋아요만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그 구독과 좋아요 덕분에 이렇게 열심히 영상을 찍고 있으니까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우리 주주 여러분들 입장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좀 뭐 큰 거 바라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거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입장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결국에는 제가 그냥 여러분들 위해서 소통방 운영하고 있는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우리 주주분들 위해서. 그러니까 서로 윈윈 하자라는 거죠. 이해하셨죠? 자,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릴 수 있겠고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주주분들을 위한 선물입니다. 바로 이 기법을 준비했어요. 이전에 초급 과정, 중급 과정을 나눠드렸고 이번에는 상급 과정을 준비를 했습니다. 우리 주주분들께서 앞으로 주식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큰 도움이 될 수밖에 없는 내용일 겁니다. 당연히 무료로 준비를 했는데 여러분들 제가 정말 오랜 시간 동안 주식 투자를 하면서 쌓은 노하우를 우리 주주분들한테 나눠드리기 위해 준비를 한 겁니다.
사실상 여러분들께서 이 어떤 방식의 투자 성향을 가지고 있는지는 제가 알 수는 없으나 우리 주주분들께서 전업 투자자로서의 꿈을 키우고 계시다던가 주식으로 정말 많은 돈을 벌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주주분들한테는 필수적인 내용이 될 겁니다. 여러분들 이 내용들을 절대 놓치지 마시고 받아가 보세요. 어차피 무료고 우리 주주분들한테 도움이 되면 됐지 도움이 안 될 내용이 절대 아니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삼성전자 주주 여러분들을 위한 선물이니까 놓치지 마시고 꼭 받아가셔서 약간만 공부하셔서 앞으로 나오는 모든 변동성 잡아가면서 수익 만들어 가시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우리 주주 여러분들을 위한 선물 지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러한 내용들만 명확하게 알게 되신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은 앞으로 시장이 좋든 안 좋든 우리 주주 여러분들의 수익을 가져갈 수밖에 없을 겁니다. 자, 항상 말씀드렸던 저만의 매매기법 드디어 나눠드립니다. 상급 노하우, 주식 투자의 노하우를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자, 매매 기법에 대한 내용인데요. 제가 실질적으로 이전에 초급과 중급은 우리 주주분들한테 먼저 나눠드렸습니다. 근데 혹시나 이 매매 기법 초급과 중급을 확인 못하신 주주분들은 따로 문자를 남기셔서 꼭 받아가세요. 그 파일 아직 있습니다. 자, 일단 얘기를 계속하자면은 이 매매 기법은요, 총 4가지의 목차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작전 세력의 패턴과 매집에 대한 내용으로서 이게 무슨 뜻입니까? 작전 세력들은요, 항상 어떠한 패턴을 보이면서 매집을 진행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저조차도 이전에 정말 많은 수익과 많은 깡통도 차보면서 실질적으로 정말 많은 노하우가 쌓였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이러한 노하우를 우리 주주분들한테 직접적으로 좀 전달해 드리고자, 여러분들한테 나눠드리고자 이러한 영상을 제작을 하고 이러한 대응 전략을 준비한 겁니다. 이러한 기법들을 통해서 우리 주주분들이 수익을 만들어갈 수만 있다라고 하면 저는 이거 얼마든지 나눠드릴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이 단기 고점에 대한 시그널을 포착해야 됩니다. 자, 이게 왜 중요하냐? 우리가 100%, 200%, 300%의 수익률이 나오고 있는 종목이어도 결국에 매도를 진행하지 못하면, 올바른 고점에 매도를 진행하지 못한다라고 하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고점에 대한 시그널조차도 우리가 잡을 줄 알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눌림목 기법입니다. 자, 이게 무슨 소리냐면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만약에 매도를 진행을 했다가 다시 들어가거나 아니면 올라가고 있는 종목 중에서 추가 매수에 대한 관점을 좀 바라봐야 됐을 때 어떻게 해야 돼요? 그렇죠. 눌림목에 들어가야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느 상황에서도 어떠한 종목에 들어갈 수 있는 구간을 만들어내는 이러한 기술이 필요하다라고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렸어요.
이것 또한 우리 주주분들한테 나눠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시장을 주도하는 주도주를 우리가 선별할 줄 알아야 됩니다. 자, 이게 무슨 소리냐면 시장 코스피가 올라가든 내려가든 간에 어떠한 대형주들이 올라가든 내려가든 간에 항상 올라가는 종목도 있습니다. 이러한 종목들을 우리가 선별할 줄 알아야 되는데 올라가고 있다고 해서 선별이 끝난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우리한테 막대한 양의 수익을 챙겨주면서 적은 리스크로 우리를 이런 수익률까지 좀 이끌어줄 수 있는 종목을 선별할 줄 알아야 되는데 이러한 선별 종목들 여러분들 어떻게 선별할 거예요? 이런 기법이 있어야죠. 어떠한 방법, 사람마다 다 다른데 저 같은 경우 이러한 종목들을 선별해 내므로써 우리 주주 여러분들한테 막대한 양의 수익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쵸? 이것 또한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이 화면 한번 보시게 되면 제가 실질적으로 최근에 우리 주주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을 만들어냈던 계좌입니다. 근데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아시는 종목도 있고 아니면 처음 보는 종목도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그쵸? 자, 이러한 종목들을 제가 선별해낼 수 있었던 실질적인 가장 큰 기법, 기여도가 높은 기법이 뭐라고요, 여러분들? 그렇죠. 시장 주도주 선별 기법입니다. 이걸 통해서 제가 이러한 수익률을 만들고 있다라는 걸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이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지금 우리 주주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번에 키움 상위 1%에 도달을 했습니다. 자랑하고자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제가 이렇게 될 수 있었던 이유는 앞서 보여드렸던 이러한 기법들과의 연관성을 배제할 수 없다. 즉, 저러한 기법들, 저만의 노하우로 이러한 수익률을 만들어내고 상위 1%에 도달을 했기 때문에 이러한 내용들도 우리 주주분들이 꼭 받아가셔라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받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위에 있는 번호 010-631-8706번으로 주주분들께서 기법이라고 두 글자만 남기시면 돼요. 그러면 제가 우리 주주 여러분들한테 구독과 좋아요만 받고 여러분들이 돈 주신다고 해도 받지 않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나눠드린다. 자, 뭘 나눠드려요? 이 기법을 전송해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의 번호로 제가 문자로 이 파일을 보내드릴 거고 여러분들은 이 파일을 확인하시고 꽤나 양이 좀 됩니다. 이 많은 양들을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숙지를 하시게 된다라고 하면 어떻게 된다? 실질적으로 그 누구의 도움도 필요 없이 펀드 이딴 거 넣을 필요 없습니다. 우리 주주분들 스스로 막대한 양의 수익을 가져갈 수밖에 없을 것이다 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려요. 이러한 내용들만 알고 계신다라고 하면 여러분들도 저와 같이 전업 투자자로서의 성공길이 열릴 것이다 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